자, 박문철TV 오늘도 어, 퇴근을 하면서 자, 도로주행 이대로 괜찮은가? 이대로 과연 괜찮은가? 우리의 도로는 안전한가? 관련해서 영상을 어, 촬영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주행도로 이 차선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추월을 하기 위해서 일 차선으로 다시 들어갔다가 다시 이 차선으로 나갈 예정입니다. 저기 도로가 합류되는 곳에서는 그냥 일 차선으로 직진하는 것이 올바른 운행 방법입니다. 자, 이렇게 들어왔고요. 어, 자, 추월했으니까 저는 다시 이 차선으로 들어가야 된다. 이렇게. 자, 이 차선은 정속 주행을 해야겠죠. 자, 다시 저는 추월을 하기 위해서 일 차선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거 보십시오. 지금 일 차선에서 이렇게 정-, 정속 주행을 하니까 차가 밀리는 겁니다. 뭡니까 이거 도대체. 나오세요. 그렇죠. 저렇게 이 차선으로 빠져야 되는데 요 캐스퍼, 어, 캐스퍼 지금 용감하게 일 차선에서 계속 달리고 있다. 아우, 좋은, 좋은 현상입니다. 이렇게 좌회전으로, 어, 이 차선으로 들어가야 된다. 자, 저도 마찬가지로 이 차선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지금, 어, 요 차만 추월하고 이 차선으로 가려고 했는데, 예, 앞차가 또 빨리 안 가고 있네요. 자, 이 차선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 차선으로 들어갑니다. 자, 다시 추월하려기 위해서 일 차선으로 갔다가 이 차선으로 다시 들어가는 게 맞겠죠? 자, 일 차선에서 추월하기 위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속도를 안 내고 정속주행을 하면 안 된다. 자, 나오세요. 일 차선 나오십시오. 저 앞에 차 누굽니까? 이러면 차가 밀리, 밀리는 거거든요. 저 앞에 봉고차 이스타나인가요? 오랜만에 보는 이스타나인가요 이게? 저 봉고차 때문에 지금 차가 밀리는 겁니다. 지금 저 한 대 때문에. 자, 지금 밀리고 있죠. 자, 저 봉고차 하나 때문에 이렇게 밀리는 겁니다. 차가 밀리는 게 여러 대의 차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. 저 앞에 있는 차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쫙쫙 가주는 거는 괜찮고요. 아니, 왜 일 차선에서 이렇게 정속주행을 하고 난리들이요. 답답하게. 저, 저 차 좀 보십시오. 이 차, 이 차. 이 차 때문에 지금 차가 또 밀리는 겁니다. 이 차, 이 차 때문에. 이 차 때문에 요거. 왜 일 차로에서 정속주행을 합니까 도대체. 미친놈아, 나오라고.
자, 일 차로는 추월 차선입니다. 자, 이 캐-, 아까 그 캐스퍼, 캐스퍼 같은데 이거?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자, 나오세요. 왜 일 차로에서 이렇게 정속주행을 합니까? 이 차선으로 나가세요, 얼른. 자, 나오세요, 캐스퍼. 자, 정속주행을 하기 위해서 다시 이 차선으로 자, 들어옵니다. 자, 이렇게 정속주행을 하는 차들은 이 차선, 자, 추월하는 차량은 일 차선으로 들어가야지 맞다. 그래야 차가 안 밀린다. 그래야 건강한 도로, 건강한 운행이 될 수 있다. 자, 이런 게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운전하면서 열받는 겁니다. 다시 이렇게 추월을 하고 이렇게 스무스하게 운전을 하시면 전혀 밀릴 일이 없다. 자, 합류 도로니까 일 차선으로 가도 되고요. 예, 다시 정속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이 차로로 제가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. 이렇게만 운전해줘도 우리 도로가 밀리지 않는다.